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어제 8월 17일 국제금선물이 4개월 만에 최대폭인 2.5% 상승하여 1998.7달러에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재 장중 2000달러를 재차 돌파하였습니다. 뉴스에서는 물가지수 연동 10년물 미국 국채금리가 재차 하락하였고 달러 가치의 지속적 하락과 코로나 재확산 등을 예로 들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기간 급등으로 인한 차익 매물이었다는 견해도 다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조금 특이한 뉴스로는 그동안 금투자에 회의적이었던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런 버핏 회장이 캐나다의 금광업체 베릭골드 지분을 1.2% 인수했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의견이 분분한 게 단순히 회사 가치가 매력적이라 인수한 것이다라는 설과 금값 상승에 대한 가능성 때문이었다라는 설이 있는데요. 금광이라는 게 결국 금값이 상승해야 채산성이 맞는 것이기 때문에 금값이 하락할 것이다라는 전망이라면 수익성 또한 낮아질 것입니다. 이는 최소한 지속적 상승은 아니더라도 상당 기간 현재 가격대가 유지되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이라 하겠습니다. 예전 영상인 저희 뉴스 2호를 보시게 되면 다른 금광업체들에 대한 소개 영상이 있으니 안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 밖에 달러 약세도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요. 2018년 2월에 1유로에 1.25달러였던 것이 지속적으로 하락하여 코로나 사태 때 1.08달러까지 빠졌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약 1.19달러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조정이 더 있을 수 있겠지만 무난히 1.2달러를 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산재하고 가파른 상승으로 인한 변동성도 극심한 편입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좀 더 잘 보이실 텐데요. 앞서 코로나 직후에 급등이 나오고 이후 추세를 망가뜨리지 않는 선에서 약 두 달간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보면 3주간 시세가 급등하고 조정 후 사이에 끼어있는 형국이라 여기가 고점이다라는 뉴스가 성급했다 뿐이지 지금 당장 3천선을 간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는 것이지만 그냥 차트상 고점 신호가 아니다라는 뜻이고 급락보다는 기간 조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 투자자분들께서는 분할 매수가 아닌 이상 신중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오늘의 금시세 은시세입니다. 자사 골드바 실버바 기준이며 고객님 구매 시 VAT 별도입니다.
먼저 순금 시세입니다. 고객님 구매 시 한돈에 29만 5,700원이고 고객님 매도 시 27만 3천원입니다. 다음은 은시세입니다. 고객님 구매 시 자사 실버바 기준 한돈에 4,240원이며 고객님 매도 시 3,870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